와, 크레모 존나 많아. <laughs> 크레모 존나 많아.
오, 나 어디서 맞음.
한 명 잡았다 나.
난 두 명이야.
아군이 굴라그에 있다. 승리하면 전장으로 돌아올 거야.
아무도 나한테 없었구나.
어. 아, 네. 아, 이 새끼 개핀데.
아씨, 또 샷건이야?
석경 저쪽으로 한 명 와요. 으악.
아, 죽였는데 씨.
뭐임, 술래잡기 암 둘이?
니 어디 갔어?
바로 니 왔던 길로 온다. 글로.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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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뭐야 이 새끼.
어떻게 핵 쓰냐?
<laughs> 뭐지? <laughs> 점점 모여드네.
발견.
점점 가까워진다.
하나 다운.
오케이.
나이스. 도로 쪽 조심.
하나 또 다운.
하나 또 다운.
오케이.
오케이, 끝.
오케이 끝. 오케이 끝.
나 언제 4kill함?
굴라그 1kill. 여기 3.
여기 2kill.
뭐임? 그전에 1kill 어디?
여기, 야야야, 무장터에 사람 있다. 무장터에 사람 있다.
오케이.
하나 다운.
오. 어이구 깜짝이야. 오케이.
오케이.
여기 있으면 훈이가 우리 태워 다 줄 거임.
리얼 리얼 섬광밖에 없어. 아, 내 아까운 연막.
가자. 오, 운전 좋아요.
여기서 부활키트 하나 사고. 돈 없는 사람.
저 돈 만땅이에요.
맞네.
무인 정찰기도 한 개 사고 갑반 안 사도 되겠다.
나 그럼 무인 팔기 살 돈은 없어. 돈 남는 사람.
제가 줄게요, 제가. 이거 잘못 줬다. <laughs> 아이고 씨.
<laughs>
<laughs> 일로 왔다.
올라온다. 잡겠지 뭐.
잡았어. 팀 전멸.
낙하산까지 피고 두 팀 싸운다.
낙하산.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여기서 방금 발견.
여기도 있다. 한 대.
나이스! 어, 뭐야, 팀 전멸.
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직 있어요, 아직 있어요.
갑박 깼고. 우리 근데 가야 돼.
가자, 가자, 가자.
일단 이 집에 있다는 거잖아.
아니, 하나 빠졌어, 일로.
아, 빠졌어요?
하나 일로 빠졌어.
제거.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어, 스코프 보이는데 방금? 오케이, 갑박 깼고. 또 깼고. 여기 적.
확인했어.
여기 적. 갑박 깼고. 여기도 갑박 깼고. 오케이, 쓰러졌어요, 한 명. 나이스, 확인 사살. 한 명 살리러 들어갔다. 나갔다, 한 명 밖으로.
하나 더 있어?
어.
하나 더 있어.
저기 한 스쿼드 있었어.
저 뒤에 있네.
잠깐만, 나 위 들어가서 위치 좀 잡을게.
뒤로 쭉 빠졌네.
차 뭐냐 저거.
이거 돌아서 이쪽으로 가는 게 좋지 않을까?
여기 가면
지금 빠르게.
이 건물 안으로 들어갔다, 두 명.
들어갔다고?
어. 차 타고 들어갔어, 차 타고. <laughs> 씨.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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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있다, 안에.
아빠 컷.
나도 갑박 컷. 나이스, 쓰러졌다, 한 명 쓰러졌다.
붙자.
붙자. 이 새끼 두 명이거든, 이 집에. 와, 크레모 존나 많아. <laughs> 크레모 존나 많아.
오, 나 어디서 맞음.
이 집, 이 집, 이 집.
이 집이요, 형님.
와, 미친, 이 집에 갔는데 크레모아가 시뻘게 그냥.
뒤쪽에 나와요.
총알 없는 사람.
저 총알 많아요.
총알은 많아요.
나 그거 보급 상자 있는데.
와, 애들 진짜 많다.
다 건물에 있어.
일단 얘들 근데 나와야 되는데.
쟤는 안 나와도 돼.
양쪽에 있네.
네.
여기 옥상에 있었어. 뭐지 이 새끼? 방금 일로 적 지나갔다. 아야야야. 오케이. 아, 건물에 있는데 저거.
아까 여기서 하나
그 건물에 한 명 다운, 한 명 다운, 그 건물 다운 한 명.
아,
아, 들어가야 되는데? 자기장 오는데?
살려줄게, 살려줄게, 살려줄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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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뒤에 잘랐어요, 바로?
아, 민씨가 혹시 갑바 있냐?
없어, 나도.
잠깐만, 허트비트.
상점에서 나 살려줘.
이 건물에 없다 일단. <laughs> 예?
<laughs>
아, 갑바 없네 씨.
이 건물에 없다고?
이 건물에 있었어. 빨간 핑 건물.
이 건물에는
이 건물 허트비트 잠만. 일단 잡히는 거 없어.
없어?
일단 잡히는 애들 없어. 멀리서 잡혀. 40m 밖에서 전부 다. 이 방향에서 두 명 잡힌다 일단.
씨발, 안 잡히기는.
옥상에 두 마리. 옥상에 두 마리.
뭐야, 위에 있어?
폭 던져버려. 폭 던져버려.
저 폭이 없어요.
엎드렸어. 바로 앞에. 하나 더 있다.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아이씨, 잠만.
나가야 돼요. 그냥 나가. 옥상으로 나가지. 왼쪽. 건물, 건물.
킬딸 개꿀. 안돼!
니 뒤에.
오케이. 안돼! 아, 씨. <laughs> 아, 장전하는데 오냐. <laughs>
개웃기네.
거기서 장전을 왜 했누?
아, 장전 습관.